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룰루덱에 이어서 이번에는 꼭 탈리아 덱 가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일 코 영웅 증강체만 아니면 덱계로 하기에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자, 이 덱이 잘 풀리든 안 풀리든 순위방어가 진짜 좋습니다. 첫 템은 이제 벨트 스타트가 높은 확률로 좋은데, 자, 뺏기면 다른 방템이나 여는 지팡이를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자, 이 덱 빌드업을 할 때는 룰루, 럭스, 탈론한테 아이템을 주시고요. 자, 나중에 탈리아가 나왔을 때 그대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자, 모든 덱은 이제 하위 호환 유닛들을 쓰면서 가다가 핵심 유닛으로 바꿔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게 기본입니다.
별로 영웅처럼 보이진 않.
어, 자, 뽀삐 이성 좋고요. 자, 처음에 기계유망주나 아니면 마스코트 같은 탱커가 나왔을 때, 자, 그럴 때 별수호자 덱을 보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
마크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 전 그냥 휘두를 뿐이죠.
자, 지금은 충분히 좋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뽀삐가 이성이 붙지 않았다면 말파이트를 잡아놨다. 자, 지금 증강체를 보시면 우리가 이제 뽀삐 이성이 붙어있다 보니까 이기면서 갈 확률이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대사 촉진제는 별로고요. 자, 이건 무난하게 천상의 축복으로 가겠습니다. 자, 고대의 기록 보관소를 고르기가 좀 어려운 이유가 우리가 시즌 초반이다 보니까 시너지가 많아지면 되게 어려워져요. 그래서 무난한 게 먹는 거 추천드리고요. 자, 이번엔 일 코 영웅 증강체가 아니기 때문에 다른 거 삼성을 찍을 필요가 없습니다.
전장의 빛이 되어드리죠.
그래서 레벨업하고 럭스 넣어줄게요. 자, 침장 넣어주고 룰루가 이성이 붙을 확률이 가장 높다 보니까 룰루한테 아이템을 주겠습니다. 자, 지금은 쇼진을 줬지만 이게 만약에 조이가 나와 있는 상태였다면 쇼진을 만들지 않고 블루각을 보는 거예요. 자, 이제 천천히 하면서 삼신기랑 팔 레벨 덱 구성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룰루한테 아이템을 줬다 보니까 자, 룰루는 선의 시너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럭스를 쓰면서 주문 투척자를 받는다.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위협 시너지를 잠깐 써주는 게 좋아요. 자, 위협은 시너지가 없더라도 자체적으로 스펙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빌드업을 했을 때 우리는 웬만하면 탈리아 덱을 보기로 했지만 볼 수 있는 각이 생각보다 정말 많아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이 덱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우솔, 탈리아, 소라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빌드업을 통해서 지팡이템이 많다면 자, 그 중에 잘 나오는 쪽으로 선택을 할 거예요. 어, 일단 애니 이성 좋고요. 자, 이러면 애니까지 이성이 붙어버렸다 보니까 오 레벨만 찍어준다면 거의 연승이 확정입니다. 자, 그러면 초가스를 버려주면서 자, 오공 한 마리 버리고 레벨업을 칠게요. 자, 일 등이 조금 셉니다.
자, 침장 맞춰주고요. 침장을 잘 맞출 수 있게 제가 배치를 해놨죠. 자, 처음에 갈리오가 좀 세다 보니까 이게 레벨업을 하지 않으면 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자, 일단 삼 연승. 자, 그럼 이제는 우리가 공템 쪽이 하나 있다 보니까 방템을 먼저 가지고 오는 게 좋습니다. 이 덱은 애니를 원탱으로 쓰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자, 그래서 가고일의 성능이 굉장히 좋아요. 자, 이러면 람머스 망토 들고 오겠습니다. 자, 유미 잡아줘야 되고요. 자, 가고일이 나왔으니까 가고일 배치를 해주면서 혼자 맞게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유미가 나왔으니까 넣어주면서 선의 시너지를 받아줄게요. 자, 선의는 선의 유닛이 스킬을 쓰면 쓸수록 주문력이 증가를 한다. 그럼 스킬을 많이 써야 되니까 방템도 좋다는 겁니다. 자, 지금 애니가 좀 빨리 붙으면서 굉장히 잘 풀린 상황이 나왔어요. 근데 이제 잘 풀렸을 때, 안 풀렸을 때, 적당할 때를 제가 다 보여드릴 겁니다. 자, 설명도 드릴 거고요. 자, 럭스 이성 좋고요. 그러니까 이게 조이가 좀 빠른 타이밍에 나왔다면 쇼진을 만들지 않았다. 지금 뭐 어모대 같은 걸 받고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뽀삐 대신에 쓸 수도 있는데, 자, 뽀삐가 이성이니까 그냥 그대로 가야 됩니다. 자, 지금도 이제 유미를 쓰면서 선의를 받는 것보다 차라리 벨코즈가 나을 것 같아요. 자, 이제 팔 레벨 덱 구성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애니, 탈리아, 럭스, 잔나, 사주문, 에코, 레오나 들어가면서 별수호자 방패대, 신드라, 유미 추가하면서 별수호자 선의 추가, 이렇게 여덟 마리가 구성이 되는데, 자, 레오나, 신드라, 잔나가 오 코스다 보니까 팔 레벨 찾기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레오나 대신에 방패대인 알리스타, 자, 신드라 대신에 선의인 소나, 잔나 대신에 바이나 유미를 써서 마스코트나 방패대를 추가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위 호환 유닛들을 쓰고 있으면 빌드업이 굉장히 편하게 됩니다. 자, 이제 벨코즈 버려주면서 유미가 잘 나오면서 럭스가 이성이니까 다음 턴에는 별수호자가 들어갈 것 같아요. 자, 곡궁이 나왔는데 이거는 즈로차 문으로 처리하면 됩니다. 아이템은 방템부터 만들어주는 게 유리하다. 자, 르블랑은 들고 있고요. 자, 이러면 쇼진이라는 아이템을 르블랑한테 넘겨주면서 사주문까지 가도 됩니다. 어, 근데 룰루가 이성이 붙네요. 자, 우선 룰루는 이성을 붙이고요. 자, 레벨업 치면서 자, 사기계 유망주니까 뽀삐를 빼겠습니다. 어? 맞다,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해커가 들어가면 갑자기 우리 핵심 기물이 위치가 바뀝니다. 자, 이것 때문에 잘못하면 연승 끊어질 수도 있죠. 자, 이렇게 중간에 나오는 주문 투척자를 조금 잡아주면서 빌드업을 하고, 자, 최종 조합 아까 전에 그 하위 호환 유닛들을 계속 잡아주셔야 돼요.
자, 우리가 르블랑이나 조이를 키우는 게 아니니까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나마 먹을 수 있는 건 이제 유미인데 유미도 나중에 버려요. 그래서 이건 돌리는 게 낫습니다. 자, 그럼 지금 먹을 수 있는 거는 반사 방패 아니면 압류. 자, 근데 이거는 애니를 먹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자, 제가 애니 이거 반사 방패를 써봤는데 빌드업 때 말도 안 돼요. 자, 이것도 하나 기억하시고요. 헤카림 지금 뛰어가는 거는 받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해커 시너지 같은 경우는 피흡이 증가가 되면서 저렇게 헤카림이 나와요. 자, 상대방한테 돌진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유닛들은 돌진해봤자 별로 효율이 나오는 애들이 아니라서 자, 굳이 받을 필요가 없고요. 자, 이러면 벌써 애니가 다섯 마리다 보니까 애니 삼성을 노려봐도 됩니다. 자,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애니 삼성을 노릴 것이냐 아니면 포기하고 레벨업을 칠 것이냐. 자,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 겁니다. 자, 워모그 넣어주고요. 자, 그러니까 보시면 애니 삼성, 무슨 조이 삼성, 르블랑 삼성 이런 삼성을 보는 덱들은 내가 구 레벨을 못 갈 것 같을 때 덱을 강화시켜주기 위해서 찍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만약에 십 연승을 칠 수가 있다면 구 레벨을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삼성을 볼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들고는 가지만 자, 이따가 십 연승이 확정이 날 것 같으면 애니를 버릴 겁니다. 겹치는 사람도 있고요. 자, 이렇게 빌드업 하다가 만약에 에이디 쪽 아이템이 많이 나오면 제대로 넘어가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 해커를 쓰고 있으니까. 자, 일단 벨트가 없으니까 이거는 조끼를 한 개 더 갖고 오면서 가고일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방템은 진짜 아무거나 만들어도 돼요. 탈리아까지 나왔고요. 자, 이러면 칠 레벨 찍으면서 기계유망주에 탈리아까지 같이 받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칠 레벨 때 시너지가 깔끔하게 나옵니다. 이제 팔 레벨 찍었을 때 알리스타가 들어가면 마스코트의 황소부대를 받을 수가 있어요. 시너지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단결된 의지도 되게 좋습니다. 자, 지금 여기 덱은 야스오 삼성을 보는 그런 덱이에요. 자, 야스오 덱이 되게 세긴 세지만 근접 챔피언입니다. 자, 이거 꿀팁인데 근접 챔피언 카운터는 누누입니다. 나중에 여기가 살아남는다면 누누를 같이 활용해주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 덱은 누누를 또 씁니다. 자, 이 덱을 할 때 소라카를 쓰진 않지만 자, 지금은 소라카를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어요. 자, 자동 방어 체계를 키운 게 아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강해지는 자, 주문력에 관련된 걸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계 유망주에서 아이템을 하나 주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뭐 필요 없는 아이템이 나오거나 아이템이 꽉 들어가 있다면 그 다음부터는 기계 유망주를 빼도 상관이 없는 겁니다. 이렇게 중간에 소라카 같은 거 나오면 잠깐 활용해 주고요. 또 좋은 아이템이 나온다면 소라카를 다시 빼시면 됩니다. 자, 십 연승 확정이죠? 애니 포기.
어, 일단 우르곳이 나왔습니다. 자, 에코도 나왔고요. 자, 에코랑 탈리아가 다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탈리아 덱은 구성이 됐습니다. 자, 근데 구 레벨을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는 거는 우리는 그냥 고밸류 덱을 선택을 하면 된다. 자, 일단 아까 팔 레벨 들어가면서 알리스타 들어가면 조합이 끝난다고 했으니까 조합은 끝이 났습니다. 자, 거기까지 알려드렸고요. 그럼 이제 잘 풀린 판이니까 그냥 구 레벨까지 가서 고밸류 덱으로 바꾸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레오나. 자, 이번에는 지금 기물이 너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알리스타나 유미 같은 걸 걸치면서 갈 필요가 없어요. 자, 당장 레오나랑 에코 들어가면 끝이고요. 자, 유미 빼주면서 바꿔줍니다. 자, 오늘은 약간 처음이다 보니까 그냥 최종 조합이 무엇인지, 자, 그 전에 무엇을 쓰는지 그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즈로차 화문 하나 만들어줄게요. 하나 문제점이 있다면 기물은 잘 나왔지만 저희가 아이템이 되게 없습니다. 근데 이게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자, 우리 딜이 부족한 걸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럼 증강체도 딜에 관련된 걸 먹어야 돼요.
때론 배움의 아픔이 알레리 꼴레리 너 탄다.
자, 도둑몰이도 좋지만 지금 당장의 딜에 관련된 거는 주문 투척자 심장입니다. 자, 이거를 선택을 해줄게요. 자, 소나를 가지고 있지 않았었다면 주문 투척자를 먹진 않았을 겁니다. 근데 소나 먹었으니까 레벨업 해주고요. 아이템은 없지만 시너지로 딜을 충당을 했다. 자, 항상 이렇게 밸런스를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맞으면서 구 레벨을 가도 되고, 아니면 돈을 조금 써가지고 이성을 붙여놓고 넘어가도 돼요. 자, 그냥 기물들이 지금 한 번에 나오면서 그 중간 과정이 생략된 것 뿐입니다. 자, 똑같이 따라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일반적인 정석 조합을 갈 때는 주문 투척자가 없을 수도 있잖아요. 자, 그 부분은 아까 설명을 드렸습니다. 대신에 주문 투척자를 먹었을 때는 잔나 신드라만 쓰고 레오나를 쓰지 않아요. 자, 일단 십이 연승 좋고요. 자, 이거 살짝 불안하기 때문에 조금만 돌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아펠리오스, 어, 잔나까지 나오네요.
숨지 않.
자, 잔나는 주문 투척자이기 때문에 그냥 하나 바꿔주면 끝입니다.
이게 제가 갈 길이에요.
자, 소나 이성 붙이고요. 자, 오코스트가 나오면 빼줄 때도 일 원짜리들부터 빼주면 끝이에요. 자, 아이템은 최대한 지팡이 쪽을 갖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이템을 먹지 못해도 상관이 없는 게 우리가 아이템을 먹을 때까지 우르곳을 계속 쓰면 돼요. 그러니까 쓰다가 버리면서 넘겨주는 게 아니라 템을 뜯을 때까지 쓰는 겁니다. 자, 좀 빨리 썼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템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자, 르블랑 버리고 이자 보고요.
자, 그나마 만들 수 있는 공템이 정의의 손길밖에 없긴 합니다. 자, 지팡이 뺏겼고 연운도 뺏겼어요. 자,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용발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레오나가 페어니까 충분히 아이템을 줄만합니다. 자, 근데 에코가 이성이 붙었으면 에코를 줘도 되고요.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벨트를 갖고 오는 것도 좋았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밴시의 발톱이 사라지면서 방패 파괴자로 아이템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것도 딜템이기 때문에 방패 파괴자를 만들어주는 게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그거를 깜빡했네요. 자, 템이 안 나오고는 있지만 그래도 돈 나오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자, 이러면 구 레벨에 좀 수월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 되게 웃기죠? 딜템이 없는데 이렇게 셉니다. 왜냐면 우리가 딜템이 없어서 주문 투척자를 많이 넣었으니까. 자, 아까 야스오를 봤으니까 누누도 잡아야 되고요.
나는 로봇이다.
자, 노템일 때 잔나 신드라가 제일 좋은 것 같고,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 레오나, 모데카이저, 뭐 이 선수로 좋은 것 같습니다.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 포효 소리.
이 누누 같은 경우는 아이템이 들어갔을 때가 좋아요. 자, 일단 침장을 다 맞았네요. 이건 배치가 완전히 졌습니다. 자, 그래도 아, 이거는 졌다. 자, 이거 미포가 궁 한번 쓰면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만 넘어갔으면 피백승을 노려볼 수도 있어요. 아, 너무 아깝습니다. 자, 그리고 항상 넣을 유닛이 생각이 나지 않을 때는 이런 자크 같은 거 잡아주는 것도 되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탱커가 부족하다 자크를 쓰고, 딜러가 부족하다 아우소를 잠깐 용병으로 쓰고, 자, 위협을 용병으로 쓰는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시간은 내 편이다.
자, 아이템 나오고요. 자, 연운밖에 먹을 게 없습니다. 자, 정의의 손길을 바로 만들 것이냐, 아니면 지팡이를 기다릴 것이냐. 자, 정의의 손길이라는 아이템이 안 좋은 게 아니라 이 정의의 손길은 에이디, 에이피 개수가 다 있는 유닛이 좋습니다. 근데 이 오 코스트 유닛들을 보시면 대부분이 에이피 개수입니다. 자, 그래도 만들어 줄게요. 이게 지팡이가 나온다는 보장이 없어가지고 자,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르곳한테 아이템을 몰아주면서 아이템을 뜯을 확률을 더 높인다. 자, 이번에 이 코스트 영웅 증강체가 나왔다 보니까 이 코 삼성들이 많습니다. 자, 딜템을 만들 때도 거학이 우선순위가 될 확률이 커요. 자, 좋아요. 자, 잔나 잡고요.
여러분께 가장 정확한 날씨 정보를 전해드립니다.
자, 조합은 굉장히 간단한 거 보이시죠? 여기서 신드라만 들어가면 조합은 완성입니다. 자, 잔나를 쓸 때는 이 배치가 조금 까다로워요. 잔나 효과가 세 가지나 있는데, 자, 쉴드를 주는 거는 다 받는 게 좋고요. 자, 그 외에 이제 공격적인 부분들은 탱커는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 돈도 좋아요. 계속 아이템이 안 나오면 육주문을 천천히 빼면 됩니다. 이 덱 전환하는 부분을 잘 보셔야 돼요. 자, 지금 이 구간은 티어가 굉장히 높은 곳이에요. 낮은 곳은 더 쉽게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제가 갈 길이에요.
자, 리븐 삼성 보였고요. 자, 탈리아 덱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저희 이제 고밸류 덱을 가지만 대신에 상대방이 정석 덱을 하고 있네요. 자, 여긴 야스오 삼성. 자, 이게 흡혈에 관련된 거라서, 자, 이거 나중에 누누 들어가도 이기는데 지금도 이기는 것 같아요. 아니구나. 자, 흡혈 장난 아니죠. 자, 그리고 이제 한 가지 팁 더. 흡혈하니까 생각이 난 건데, 자, 태불망 같은 거 지금 별로 안 좋습니다. 그래서 방템을 만들 때도 태불망보다는 약간 즈로차문, 가고일, 워모그, 자, 그런 느낌이 더 좋습니다. 자, 여기도 딜템이 없네요. 자, 태불망이 별로 필요는 없다고 했지만 그나마 딜템이라고 한다면 태불망입니다. 자, 이거 아니면 거인의 결의를 먹었을 것 같아요. 자, 태불망을 에코한테 넣어주고, 아니다, 레오나한테 주겠습니다. 자, 이제는 구 레벨 찍겠습니다. 사십 원 정도가 남으니까. 자, 오코 이성 붙는 거 그냥 다 쓰시면 돼요.
나는 로봇이다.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
자, 일단 나온 게 없습니다.
포효 소리.
자, 이러면 부족한 딜을 채워넣기 위해서 모데카이저를 쓰는 걸로 하고요. 자, 우르곳을 좀 많이 써야 됩니다. 자, 아이템. 자, 탈리아 같은 거 이성 안 찍을 거예요. 자, 아이템 한 개도 없는 거 치고 많이 잡았죠? 이게 진짜 어떤 시즌을 오던 간에 이렇게 고밸류만 쓰면은 게임이 진짜 쉽습니다. 자, 이것도 이길 뻔했습니다. 어, 일단 모데카이저 이성에 우르곳 붙었고요. 자, 아펠리오스는 아이템이 없기 때문에 쓰기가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도 가지고 있겠습니다. 자, 탈리아를 버리고 모데카이저를 붙이고요. 자, 아직은 주문 투척자를 빼주면 안 됩니다. 자, 누누랑 아펠리오스 나왔다고 바로 여기서 탈리아랑 럭스를 뺀다. 많이 약해집니다. 오, 드디어 아이템 두 개 뜯었습니다. 자, 세죠? 방금 모데카이저 드리고요. 자, 지금 오코 삼성을 노릴까 말까 살짝 고민하고 있는데 이거는 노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모데 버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무슨 시너지를 빼는 게 조금 애매하다면 그냥 신드라만 쓰면 돼요. 그럼 신드라가 이제 누누 이성 가져가고 레오나 가져가고 그런 느낌으로 써도 됩니다. 그래서 여유가 될 때는 다 붙여놔도 된다. 자, 딜템. 아, 딜템이 또 안 나왔습니다. 자, 그나마 먹을 수 있는 딜템은 쇼진. 자, 이거밖에 없네요. 자, 잔나 붙여주고,
백 퍼센트가 예상됩니다.
자, 누누 붙이고요.
내 분노를 느끼게 될 것이다.
자, 노템일 때 딜러로 쓸만한 거 피들스틱이 있습니다. 자, 이제 오코 이성이 좀 붙었으니까 럭스는 버려줄게요. 자, 이제부터 바꿔주겠습니다. 자, 이거는 속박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쇼진이 있을 때는 속박이 조금 좋은 편이에요. 물론 딜이 부족하니까 맹공을 먹어도 되는데, 자, 제가 맹공을 써봤을 때 딜이 생각보다 잘 안 나옵니다. 자, 얘는 개념이 어떤 식으로 되냐면 노템일 때는 어차피 딜이 안 나오니까 속박이라도 걸자, 자, 그런 느낌으로 쓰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인피가 나왔죠? 그럼 이제는 맹공으로 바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결국에 살아남은 건 탈리아 덱입니다. 자, 피들 이성 붙이고 신드라 잡고요. 자, 지금 필요 없는 거, 그러니까 이 원짜리, 삼 원짜리, 에코 여기까지인데 지금 빼는 건 조금 손해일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이럴 때 이제 시간이 많으니까 뭐가 들어가는 게 더 센지 한번 체크를 해보는 겁니다. 자, 그냥 이길 수도 있기 때문에 가만히 놔둬보고요. 자, 우리가 value는 높지만 상대방한테 좀 상성이 안 좋긴 합니다. 자, 잔나 때문에 뭉쳐 있어야 되는데 탈리아 스킬을 다 맞죠? 어, 좀 크게 졌습니다. 자, 이러면 두 번 정도 기회가 있고요.
내가 알아서 해.
자, 살짝 애매한데 이거는 그냥 에코를 버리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에코 버리고 돈 쓰겠습니다. 자, 레오나 이성. 자, 이러면 그냥 애니도 버릴게요. 레오나가 못 들어갔습니다. 자, 방템은 레오나, 모데카이저, 누누한테 나눠서 주면 되고요. 자, 아이템 나왔고, 자, 덱파워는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 아직도 부족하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지팡이템이 좀 많이 부족하니까 이건 대천사를 갖고 오겠습니다. 자, 딱 봐도 지금 아펠리오스가 다 잡을 수 있는 그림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럼 아펠템을 챙겨주는 게 아니라 누누나 다른 에이피 유닛한테 줘야 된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자, 우르곳은 개수가 그렇게 크지가 않고요. 자, 이건 모데카이저 아니면 누누를 주는 게 좋아 보이는데, 자, 누누를 주겠습니다. 자, 이제 인피를 두 개를 줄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주지 않는 이유는 아펠리오스가 캐리를 못할 것 같기 때문에 안 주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이템 뜯어오는 거 보고요. 어, 지팡이 좋고요. 오, 이제 좀 느낌이 다릅니다. 자, 이겼네요. 자, 좋습니다. 이제 끝나진 않았고요.
누누가 딜이 일 등입니다. 자, 이러면 이제 누누한테 아이템을 몰아서 주겠습니다. 자, 보석 건틀렛의 피바라기. 자, 제가 피바라기 대천사가 근본템이라고 했는데 나왔죠? 자, 이제 소나 자리가 비는데, 자, 이 자리를 보면 알리스타 좋은 것 같네요.
내가 길을 알아.
자, 황소부대의 마스코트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러면 질 수가 없죠. 이게 이제 완벽한 고value 덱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대천사를 피들스틱한테 주지 못한 이유는 피들은 앞에서 궁을 먼저 써야 돼요. 자, 스택을 쌓을 수가 없습니다. 자, 누누 혼자 굴러다니면서 스택 다 쌓죠? 세요. 누누가 아이템이 들어가니까 느낌이 아예 달라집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고value 덱을 했는데, 자, 고value 덱 하면서 제 정석 탈리아 조합, 자, 이런 거 다 설명드렸으니까, 자, 탈리아 덱이 궁금하신 분들은 중간 부분 다시 들어보시고, 자, 고value 덱이 궁금하신 분들은 초반이랑 후반을 다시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